야, 강원랜드 좋은데 7% 상승. 강원랜드 밥값 다들 챙겼나? 혹시나 하신 분들은 너무 욕심내지 마요. 강원랜드 매매하신 분들 너무 욕심내지 마요. 자, 강원랜드 오늘 왜 들어갔는지 좀 차트 좀 봅시다. 거래량은 확 죽여놨단 말이야. 만약에 이게 거래량을 동반해서 하락이 나온다 그런다면 뒤도 안 돌아보고 안 쳐다보지. 말라가 모르겠다 이렇게 세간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딴 거 됐고 종목이나 추천해라. 그래 알았어. 뭔 말인지 아나? 알았어. 강원랜드 내가 엊그저께 관심 종목 올렸을 때 나한테 쫑알거렸던 놈들 다 어디 갔을까? 뭐 강원랜드를 단타를 친다고 관심 종목을 올렸냐? 그리고 이만큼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왜 매매를 하냐? 어? 쫑알거렸던 놈들 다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전일 미국 증시부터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우가 0.09였고요. 나스닥이 0.3 마감, 하락 마감했고, S&P 500이 마이너스 0.16으로 이렇게 3대 지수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거의 보합권에서 마감이 되었죠. 장중의 흐름을 좀 봐야 될 텐데 3대 지수 모두 다 장이 시작하고 나서는 올라왔어요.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때요? 매도 물량이 계속 출회되면서 지수가 계속 빠지는 모습으로 해서 마감이 되었죠. 자, 어제 미국 증시는 솔직히 큰 의미가 없는 거였습니다. 아마 이러한 흐름 자체가 상승의 흐름보다는 하락과 횡보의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질 거라고 저는 보이느냐? 바로 금리 인하가 결정되는 9월 16일, 17일 FOMC 회의 때까지 계속해서 지속이 될 거라고 보입니다. 지금 항간에는 말을 보니까 이게 0.50bp까지 내린다는 이야기를 경제 유튜버들이나 또는 언론에서 조금씩 나오는 것 같던데, 저는 0.50bp는 절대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0.50bp를 한꺼번에 내려버리면요, 오히려 시장이 역효과가 납니다. 점진적인 다 금리 인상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0.50bp를 내린다는 거는 시장 경제가 완전히 침체 상황일 때 그런 상태에서만 좀 내릴 수가 있는 결정인데, 0.50bp는 제가 봤을 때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제가 파월 의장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떠한 최종적인 결정을 내릴지는 저는 장담을 못하겠지만, 지금껏 연준에서 0.50bp라는 강력한 금리 인하를 한 번에 한 경우가 별로 없었어요. 거의 손가락에 꼽을 정도였는데, 허나 근데 만약에 0.50bp를 만약에 정말 내린다 그런다면 시장에 악영향이 다시 한번 올 거예요. 분명히 좋은 영향은 안 올 겁니다. 0.25bp까지는 다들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근데 0.25bp를 내린다 하더라도 그동안 미국 증시를 끌어올렸던 원동력 자체가 금리 인하라는 카드였는데, 그게 금리 인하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시장의 방향성 자체가 오히려 그동안은 버티는 모습 또는 상승하는 모습이었다면 하락이 될 가능성도 우리가 분명히 염두를 해두고 있어야 됩니다. 시장은 제가 항상 얘기를 하죠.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우려감으로 하락을 한다. 근데 이게 막상 현실화가 되면 오히려 기존의 포지션과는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굉장히 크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느 누구도 여기서 현재 미국의 증시라든지 또는 한국의 증시에 대해서 섣부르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구간이에요. 근데 늘 그렇지만 우리가 뭔가 불확실성 상황이 계속 연속이 되고 뭔가 불안한 상황이 계속해서 연출이 되게 된다 그런다면 몸을 사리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은 50대 50 도박 게임이 아니에요. 분명히 어느 정도 우리가 준비하고 대비를 하게 되면 50대 50이라는 확률에서 올라가서 이길 수 있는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국내 증시 한번 돌아볼게요. 자, 국내 증시 어저께 코스닥이 결국은 마이너스 3% 넘게 빠지게 되면서 시장에 다시 한번 갭하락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이 갭을 당장 오늘 줄이는 모습이 또 나온다? 저는 힘들다고 봅니다. 시장의 지금 불안감은 결국에는 매수냐 매도냐라는 우리가 게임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전국에 있는 모든 개인 투자자들 또는 외국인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이 봤을 때 단순히 현재 구간에서 야, 어제 많이 빠졌으니까 오늘은 올라갈 거야, 앞으로 시장이 더 좋아질 거야 라는 장밋빛 희망 하나 가지고 베팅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 안 한다고 봅니다. 어찌됐건 9월 달에 열리는 FOMC 회의에 대한 결과물을 보고 나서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 FOMC 회의가 언제 열려요? 우리가 추석 기간에 열립니다. 추석 기간에. 그러면 추석 기간에 우리가 열리기 때문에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장세는. 결국에는 추석이 끝나고 나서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고 어찌되고 시장의 방향성이 나오게 되게 되면 우리는 그걸 보고 따라갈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하는 거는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만큼은 추석 전까지 현금화를 좀 시켜놔라. 현금화를 일단 시켜놓고 시장 상황 보고 나서 매수를 하더라도 절대 늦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자, 일단은 그게 이제 현재적인 전체적인 상황의 모습이고, 지수만 놓고 보자 그런다면 저는 700선 근처에 오는, 제가 750 아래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슬슬 입지를 담가도 되는 구간이라고 얘기를 했죠. 지금 입지를 담가도 되는 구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큰 돈 들어가는 매매는 바로 이 700선 근처까지 완전히 밀리거나 FOMC 끝나거나 700 지수 라인을 지키는 게 눈으로 확인되게 되면 안심하고 좀 편안하게 매매를 베팅을 할 수가 있는 구간이 분명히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업종으로 좀 보자 그런다면 결국에는 지금 금리 인하가 되게 되면, 금리 인하라는 건 말 그대로 이자를 적게 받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보통 기본적으로 어느 기업들이 돈을 제일 많이 빌려가느냐? 기본적으로 바이오 애들이 은행한테 돈을 많이 빌려가요. 바이오 쪽들이. 왜 그러느냐? 바이오 쪽들은 기본적으로 모든 것들의 투자금이 다 어디로 들어갑니까? 70% 이상이 R&D로 들어가요. R&D가 뭔 약자예요? Research and Development. 이 R&D 자금 자체에 대한 이자를 적게 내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되게 되면, 그러면 바이오 업종들이 한 바퀴 돌 수가 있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바이오 업종들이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고 또 아직 덜 오른 것들도 지금 계속해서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재 당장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포지션 자체는 크게 없습니다. 중간중간에 단기 매매 어차피 소액으로만 하는 거니까.
절대 큰 돈 들어가면 안 됩니다. 지금 단타 매매를 할 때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1,000만 원 갖고 매매를 했다 그런다면 지금은 반의 반으로 줄여야 돼요. 반이면 500이고 더 줄이면 250이죠. 250 이하 정도로만 단타 매매를 따라 하셔야지, 얼싸좋구나 하고 신나게 급등주 따라가고 세력주 쫓아가고 바이오 이미 급등이 싹 나온 것들 따라가게 되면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국민연금 개혁안이 발표가 되었죠. 국민연금 개혁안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돈 더 내라 소리죠, 한마디로. <laughs> 야, 젊은 놈들, 멀쩡히 움직이고 있을 때 국민연금 더 내. 그래야지만 나중에 메꿀 수 있어. 이게 이제 핵심 골자인데 말은 뻔질하게 해놨는데 제가 봤을 땐 그거예요. 돈 더 내라. 더 낸 거 가지고 나중에 돌려줄게. 아, 진짜 국민연금 안 내고 살 수는 없나 진짜. 아, 국민연금 안 내고 싶어 진짜. 아. 용재야, 보도세포 다 읽었다. 차트 공부하고 싶다. 책 추천 또 해줘. 아, 보도세포의 돈을 다 읽으셨다고요? 보도세포 돈 어떠셨어요? 괜찮지 않았습니까? 전 보도세포의 돈을 20대 때 읽고 나서 돈에 대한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었는데, 차트 관련된 책들을 제가 많이 읽어봤는데, 아, 이게 저는 차트 관련된 책을 잘 안 읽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차트 관련된 책을 한 50권 넘게 읽어봤는데 결국에는 이게 뭐냐면 그냥 끼워 맞추는 것 같아. 그냥 차트라는 게 결국은 현재 진행형 차트가 아니라 과거의 차트를 놓고 과거의 차트를 분석하는 거잖아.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뭐 여기서 뭐 들어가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거잖아. 난 그게 의미가 있나 싶어. 그러니까 그게 적용이 되는 게 있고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는데 그 맞는 것만 찾아서 갖다 책을 쓸 거 아니야. 틀린 거를 책에다 옮겨놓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나는 솔직히 차트 관련된 책들을 결국에는 도달한 내 마지막 결론은 뭐냐? 아, 이거는 구라다라야. 그래서 차트 관련된 책은 잘 안 읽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관심 종목 올려드리는 게 이거는 과거가 아니잖아. 이거는 현재잖아. 여러분들과 제가 직접 같이 지금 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이니까 봐라. 그러면 당일날 현재 진행형으로 진행되는 차트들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관심 종목으로 놓고 공부를 하고 찾아오고 이런 거를 습관화를 들여야 된다. 이런 스타일로 움직이는 거를, 그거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침마다 실시간으로 하는 거예요. 라이브로. 장 시작! 자, 에피트레이더로 종목 좀 찾아보자. 오케이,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다. 관심 종목은 올려드리는데 너무 많은 금액으로 할 생각 하지 마세요. 안 하셔도 상관없고 공부 차원에서. 자, 첫 번째 관심 종목 한국전력 들어갑니다. 한국전력 015에 760, 현재 시간 9시 2분, 22,100원. 한국전력. 자, 하나 더. 두 번째 관심 종목 SK텔레콤. SK텔레콤 57,200원, 9시 3분. 한국전력, SK텔레콤까지. 자, 오늘은 한국전력하고 SK텔레콤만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도록 합시다. 야, 강원랜드 좋은데 7% 상승. 강원랜드 밥값 다들 챙겼나? 혹시나 하신 분들은 너무 욕심내지 마요. 강원랜드 매매하신 분들 너무 욕심내지 마요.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한국전력부터 좀 보자. 한국전력 들어간 이유 좀 잠깐 볼게요. 자, 첫 번째 여기에서 여기 빠지고 나서의 이후의 움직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거 라인 깨고 나서 짧은 시간 내에 금방 회복이 나오면서 뛰어 올렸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뭘 봐야 되느냐. 어제의 상황을 좀 봐야 돼. 어제의 상황. 자, 어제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신나게 빠졌었죠. 그죠? 자, 그런데 만약에 어제 지수가 빠지지 않았더라면 한국전력은 어떻게 마무리가 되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자, 어제 한국전력이 21,500원에서 시작했고 22,500원까지 갔었어. 근데 어떻게 지수가 밀리게 되면서 꼬리를 만들면서 지금 빠져가지고 어저께 종가 마감을 21,800원에서 했단 말이야. 만약에 어제 지수가 빠지지 않았더라면 어제 얘 22,500원 마감 또는 그 이상 마감을 했을 거란 말이지. 그랬다면 끌집어 올린 이유가 뭐예요? 이거 전고점 뚫어내려고 하는 거 아니야, 결국에는. 만약에 얘가 전고점을 뚫어낼 물량도 없고 들어오지 않았다라 그런다면 얘가 이렇게 이런 차트를 만들었을까? 아니지. 그냥 빠졌어야지 정상이지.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갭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이 대형주가, 큰 대형주가. 그리고 오늘 지수가 반등이 나오니까 그에 맞춰서 또 움직이고 있다는 거야. 결국엔 얘 방향성이 지금 어디로 결정되고 있다는 거예요. 윗방향으로 계속 전고점 뚫어내려고 아둥바둥 계속 시도를 하겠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충분히 2% 3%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위쪽에 열려있는 거라는 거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SK텔레콤 한번 보자. SK텔레콤 보게 되면 얘도 지금 보세요. 얘 지수의 영향 받아요, 안 받아요 지금? 지수의 영향을 안 받고 지 갈 길 가고 있잖아요. SK텔레콤도. 지수야 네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난 내 갈 길 가겠다. 보통 대형주들은 다 지수의 흐름을 무조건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이니까. 근데 역으로 움직이는 것들이 있어. 지수의 흐름하고는 반대로 가는 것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세게 움직여요. 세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화요일날 제가 들었던 관심 종목 들었던 강원랜드도 보세요. 얘도 지수의 흐름 완전히 무시해버리잖아. 지 갈 길 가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지 갈 길 가는 종목들을 좀 찾을 필요가 있어요. 지수가 횡보를 하거나 또는 하락을 할 때는. SK텔레콤은 이런 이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게 보이죠. 고점 구간에서 점진적으로 한 번씩 올라가는 게 보여요. 보이죠? 이게 전고점에서 뚫어줄 때 이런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전고점 라인들을 벗어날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에서 바로 안 뚫어줘도 돼. 며칠 버티면서 차트만 만들어주게 되면 또 전고점 뚫어내면서 또 지 갈 길 충분히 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전력하고 SK텔레콤 이렇게 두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관심 종목으로 좀 드렸습니다. 보자고요. 강원랜드 내가 엊그저께 관심 종목 올렸을 때 나한테 쫑알거렸던 놈들 다 어디 갔을까? 뭐 강원랜드를 단타를 친다고 관심 종목을 올렸냐. 그리고 이만큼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왜 매매를 하냐. 쫑알거렸던 놈들 다 어디 갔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한국전력하고 SK텔레콤은 좀 보도록 하시고요. 오늘 시장이 오른다 그래서 오늘 또 신나게 따라서 하시면 안 됩니다. 당분간 FOMC 끝날 때까지는 조심 좀 하면서 하자고요. 알았죠? 갑니다. 안녕.